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내 집 장만 플래너 집산나 TV입니다. 오늘은 부천 삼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4룸 방 4개, 욕실 2개, 테라스 앞뒤로 넓게 2개 있는 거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먼저 테라스 먼저 보여드릴게요. 테라스 첫 번째 테라스 이렇게 널찍하게 채광 좋게 전망 좋게 잘 되어 있고요. 두 번째 테라스도 이렇게 큽니다. 그죠? 그러다가 드레스룸도 이렇게 있고요. 그쵸? 조정 욕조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까지도 완비가 되어 있는 집입니다. 지금 저랑 함께 바로 보러 가보도록 하시죠. 가시죠. 출발! 네, 전시공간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시공간 넓고 깊게 잘 되어 있습니다. 우측 보시면요, 신발장이 상부장 3칸, 하부장 3칸 이렇게 나눠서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는 허리선반 들어가 있고 밑에는 띄움 시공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일괄소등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 포인트는 또 약간 템버보드 느낌의 우드톤으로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톤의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열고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집이 굉장히 구조가 잘 빠져 있고 환한 집이라는 거 딱 보시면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시원시원하게 잘 되어 있는 구조고요. 여기는 방 4개, 욕실 2개에 테라스까지 2개 있는 집입니다. 그래서 정말 편하고 널찍하게 잘 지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거실이 정말 널찍해요. 가로폭이 5m가 넘는 것 같고요. 이렇게 천장에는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우물형 천장에는 LED 매립 조명하고 간접 조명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밤에도 은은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TV art wall 부분은 이렇게 대형 벽걸이 TV 80인치, 90인치, 100인치까지도 편하게 설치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시공도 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소파 아트 월은 포인트 시공, 이렇게 포인트 조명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4에서 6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끝에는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한번 연결되어 있는 테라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라스 보시면요, 여기 이제 앞쪽 거실 쪽 테라스입니다. 거실 쪽 테라스도 이렇게 널찍하게 나와 있어요. 엄청 넓죠? 네. 그래서 여기는 화단 꾸미시고 아니면은 이제 햇빛이 잘 들어오는 이제 남향 테라스이기 때문에 뭐 카페 테라스처럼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또 되어 있고요. 앞에도 보시면은 막힘이 아예 없고, 네, 하늘도 맑고 날씨도 좋네요. 네, 부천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그런 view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거실과 주방이 일자형으로 쭉 뻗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집이 정말 시원시원하게 잘 나와 있고요. 그래서 한번 이제 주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도 정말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디귿자형 주방에 냉장고 자리 2칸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다가 식탁을 하나 놓으실 만한 공간까지도 충분히 들어가 있어요. 게다가 여기는 이제 연결형 식탁도 당연히 있기 때문에 이 식탁만 이용을 하셔도 뭐 4인에서 5인 정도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주방 환기창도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사각 대형 싱크볼, 그리고 가스레인지 3구 있기 때문에 도시가스 이용 가능하십니다. 안에는 매립형 후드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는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하고 전기밥솥 놓는 공간, 그리고 하이라이트 1구도 별도로 이렇게 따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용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제 안방 보도록 할게요. 안방은 여기 안쪽에 들어가 있고요. 안방 보시면요, 침실로 사용하시기 딱 좋게끔 좋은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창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안쪽에는 이렇게 엄청나게 널찍한 드레스 공간 따로 있어요. 네, 아치형 입구가 이렇게 또 특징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 일자로 시스템 옷장 짜시면은 드레스룸으로 엄청 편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안방 욕실도 지금 보시면요, 이렇게 큼직하게 샤워 가능한 크기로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네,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해바라기 수전, 타원형 거울 수납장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드레스룸 너무 마음에 드네요. 근데 네, 엄청 큼직하고요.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입구 앞쪽에도 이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 팬트리 공간이 따로 있어요. 이렇게. 그쵸? 네, 이 공간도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메인 욕실은 심지어 조정 욕조가 있습니다. 네, 샤워 편하게 하시면서 목욕까지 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조정 욕조 정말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샤워기, 그 다음에 대형 수납, 거울 수납장, 그 다음 제철 선반 있기 때문에 세면도구 놓으시기 편리하실 것 같고요. 세면대 양변기까지, 그리고 욕실 환기창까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방 4개인데요. 방이 정말 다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두 번째 방입니다. 방 넓죠? 그래서 자녀분 많으신 분들 여기 오시면은 정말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세 번째 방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 이 방 같은 경우는 베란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공용 드레스룸, 유틸리티룸으로 활용하셔도 좋겠네요. 보시면은 베란다 보여드릴게요. 베란다 폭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여기 수전 있기 때문에 여기 세탁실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보일러실까지 깔끔하게 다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번째 방도 베란다가 따로 있습니다. 이 방도 그리고 사이즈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베란다 보여드릴게요. 베란다도 이렇게 여기도 폭이 널찍하고요. 깊숙합니다. 네, 이렇게 비상 대피 공간까지 겸한 공간이어서 한번 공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요, 이쪽에 이제 또 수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도 세탁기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베란다에서 뒤쪽에 있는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데요. 이 테라스가 앞에 있는 테라스보다 더 크고 넓습니다. 네, 엄청 널찍하죠? 폭이 어마어마해요. 그렇기 때문에 요 테라스 정말 다양하게 뭐 캠핑, 미니 캠핑장, 아이들 물놀이 수영장, 미니 수영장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뭐 고기 구워 먹고 바베큐 파티 하시기도 딱 좋은 아주 넓은 테라스가 뒤쪽에도 하나가 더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부천 삼정동에 위치한 방 4개, 욕실 2개, 그리고 드레스룸에 테라스까지 있는 집 봤습니다. 네, 부천 삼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4룸 테라스 2개 있는 정말 시원시원하게 잘 빠진 저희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 네, 오늘 보신 집 마음에 드셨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저희 집산나TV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산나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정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좋은 집, 예쁜 집, 저렴한 집은 집산나에 문의하세요. 안녕.